안녕하세요. 오늘은 유튜브를 통하여 건축 인테리어 공사를 동영상으로 소개할까 합니다. 동영상에 나타나는 사진은 운정신도시 휴먼빌 아파트 33평 실내 리모델링 공사 영상이며, 공사를 진행한 업체는 27년간 실내 인테리어 공사에 종사한 미소하우징입니다. 영상에서 보여지는 거실 확장, LED 간접 등박스, 현관 중문, 서까래 등박스, 발코니 곰팡이용 세라믹 도장, 전기공사, 싱크대 교체공사, 타일 줄눈공사, 아트월 콘솔 사시공사, 누수공사, 욕실공사 등 리모델링 전문업체로서 최고의 기술력과 최신의 디자인, 실비공사와 만족한 AS가 잘 갖춰진 인테리어 전문업체입니다. 미소하우징에서는 27년간 산업체 공장, 주거용 아파트, 업소용 식당, 학원, 병원, 단독주택, 학교, 주차장 에폭시 공사, 옥상 우레탄 방수 공사 등 수많은 공사 경험과 최첨단 장비와 우수한 기술력을 갖춘 전문인들이 책임공사를 약속하며 어려운 경제 사정에 맞춰 서로 돕고자 실비공사와 책임 AS를 약속드립니다. 건축 인테리어 공사에 궁금한 문의사항이나 견적 금액, 기술 지도가 필요하시면 주저 마시고 동영상 자막에 나타나는 010-8903-0100으로 연락 주시면 무료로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